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문제 20번 어디? <laughs> 매실과 오디가 거의 패턴이 동일한 분이 내신 것 같기도 하고 패턴이 똑같아요. 거의. 잘 보시면, 보실래요? 품종별, 수령별 줘놓고 전체 평형 결실수였죠? 그럼 과수원 전체는 거기다 실제 결과주수만 곱하면 되겠죠. 실제 결과주수가 400주죠. 400주. 그러면 170개 곱하기 400주. 68,000개 평형 결실수가. 얘를 다시 품종별, 수령별 표준 결실수로 뿌려주고 품종별, 수령별 표준 결실수 비율로 뿌려준 다음에 품종별, 수령별 실제 결과주수로 나눠버리면 품종별, 품종별, 수령별 주당 평년 결실수가 나오죠. 그걸 어디다 곱해요? 품종별, 수령별 미보상주가 있을 겁니다. B품종은 없네요. A품종에다 곱하면 되겠죠. 다예요. 또 특별한 거 있을까요? 그럼 또 하나 여기 쭉 가서 이제 표본 주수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7주. 그 다음에 표본주 가지 길이를 있죠. A 품종 모두 동일. 무슨 뜻이에요? 1.2m죠. 우리가 표본주를 선정하고 한 표본주마다 가장 길이가 긴 가지 3개를 추출합니다. 근데 그 가지 길이가 3개를 다 주고 평균 낼 수도 있지만 여기는 모두 동일하대요. 그러면 한 주 곱하기 3개 곱하기 1.2m 하면 됩니다. 얘는 1m로 동일하대요. 됐죠? 그리고 여기에 달린 게 다 해서 2520개, 여기는 B품종 1200개. 다 끝났어요. 자, A품종 주당 평균 결실수. 가시죠. 아, 너무너무 이게 앞에 매실품, 예품은 같은 문제인 줄 착각하겠어, 누가 보면. 자, 가실게요. 용어만 수확량 결실수로 바뀌었죠. 자, 맨 먼저 품종이 두 개니까 어떻게 돼요? 당연히 이렇게 품종별, 수령별, 전체, 과수원 전체 평형 결실수를 먼저 구해야죠. 주당 평형 결실수니까 과수원 전체 실제 결과주수, 과수원 전체 평형 결실수를 품종별, 수령별, 표준 결실수 구했죠. 하필이면 똑같네요. 우연 일치하는 겁니다. 그러면 과수원 전체의 평형 결실수를 품종별, 수령별 68,000분의 5만이죠. A 품종이니까 표준 결실수 비율로 뿌려주고 해당 품종별 수령별 A 품종의 실제 결과주수 나눠준다. 그럼 A 품종의 주당 평형 결실수가 나왔다. A 품종의 미보상 주수에 곱한다.
자, 이제 가죠. 조사 결실수. 조사 결실수는 A 품종, B 품종 따로따로 구해서 더해주면 됩니다. 저 물음이가 뭐죠? 피해율 계산해야 되니까 조사 결실수 다 구해야 되겠죠. 자, A 품종 먼저 갑니다. A 품종 조사 대상 주수, 표본주. 표본주 한 주당 3개를 추출하는데 길이가 다 똑같아요. 1.2m로. 여기에서 수확한 게 2520개. A 품종의 미보상 주수, 품종별 수령별 주당 평형 결실수 두 개를 더하죠. 그 다음에 조사 결실수는 똑같죠. B품종 조대주, 표본주, 주당 3개의 표본까지 설정하고 한 개 길이당 1m 다 똑같아요. 여기서 추출한 게 1200개. 1도 아니잖아요. 자, 됐고. 그럼 여기서 조사 결실수는 당연히 과수원 전체 400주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각각의 A 품종, B 품종의 조사 결실수죠. A 품종 전체 조사 결실수 나누기 전체 실제 결과 주수하면은 주당 조사 결실수. 우리 피해율 공식이 평, 조, 미, 평이잖아요. 피해율은 미보상 결실수야죠. 미보상 결실수는 평형 결실수, 조사 결실수 곱하기 미보상 비율. 피해율은 평, 조, 미, 평, 평형 결실수, 조사 결실수, 미보상 감수 결실수, 평형 결실수, 평조, 미평, 평수 미평에서 변형된 거죠. 됐고, 과실손해보험금은 지금 볼까요? 가입금액도 500만 원, 자기부담비 20%. 결국 피해를 하나만 구하는 거래요. 너무 노멀해. 그러니까 가입금액 자기부담비 줬죠? 피해율 0.385 여기 있나요? 피해율 0.38, 38.59%. 자, 그래서 여기 점입니다, 여러분. 점. 이런 게 오타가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점이에요, 점. 38.59 점으로 고쳐주세요. 이렇게. 자, 됐죠? 여기 이하, 여기 끝하고 이하의 백 써야 되는데 꽉 차서 이하의 백이 빠졌는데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에도 교훈은 주는 문제만 받아드시고 또 한 번 강조드리지만 이제 제끼는 것도 능력이 됐습니다. 앉아. 어려운 문제를 저도 역시 풀어보면 이거 어제 그 6번 20분 더 걸린 것 같은데요. 정말 문제 해독하는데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잠깐만, 어이구, 특약보험금, 보통약보험금 막 따로 따로 있고, 장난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 문제를 굳이 풀어야 되느냐? <laughs> 15점 제끼고 나머지 제끼는 능력. 그래서 기본 공식만 잘해도 60점을 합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 어쨌든 여러분 시험 보시느라고 정말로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